네, 안녕하세요. 항상 행복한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파주제일주택의 나승우 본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파주시 야당동 야당역 도보 7분 거리 아주 핫한 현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개동이라 아쉬운데요. 불과 2주 전에 오픈한 것 같은데 8세대 중에 이제 2세대 남았습니다. 사실 한개동 오픈이라고 하지만 주변 빌라 단지 때문인지 대단지처럼 느껴지는 현장이고요. 왜 이리 분양 속도가 빠를까? 일단 영상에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직도 곳곳에 공사 중이라 바로 전실 공간부터 소개해드리면 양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좌측은 신발 수납장이고 우측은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신발 수납 공간은 열전사 처리된 화이트톤 수납 공간이 되는데 중간에 이제 매립형 수납 공간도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그 반대 방향인 오른쪽은 이제 팬트리 공간인데 보기 좋지 않은 단자함은 이 안쪽으로 다 들어와 있고요. 수납 선반은 기본 옵션으로 다 넣어드렸고 또 환기창이 있어서 좋습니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좀 넉넉한 사이즈가 되겠죠. 중문 같은 경우에는 황금색 톤의 손잡이가 있는 여닫이 문이었습니다. 네, 전실 입구에서 봤을 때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죠. 전체적으로 바닥은 헤링본 고급 강마루로 시공해 주셨고요. 사실 오늘 집은 방 4개인데 방 4개마다 기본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아이방 컨셉으로 꾸며주셨는데요. 네, 인테리어 전체적으로 아기자기한 느낌입니다. 안쪽에는 에어컨 화면에서 보이시고요. 네, 수납 공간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의 차이가 많이 나죠. 매립형으로 되어 있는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설치해 주셨는데 자잘한 옷 보관하기 좋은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있어서 온도를 케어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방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구조의 방이 되겠는데요. 방을 트게 되면 넓은 방 하나로 사용해도 되고 슬라이딩 칸막이를 통해서 방을 두 개로 구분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창문 부분은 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굳이 방이 4개가 필요 없다면 이쪽 방 같은 경우에는 좀 터가지고 넓게 좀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네, 공부하는 공간으로도 좋지만 사무용 공간으로도 좋은 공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방 2개로 했었을 때 고려해 가지고 출입문은 2개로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네, 들어오는 입구였고요. 그리고 왼편에 메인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호텔 인테리어를 갖춘 욕실 공간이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안에 이제 샤워 부스는 아니고 샤워 칸막이로 물튀김 방지 해주셨고, 네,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답답하지 않을 정도의 크기로 샤워 공간이 있고요. 전반적인 고급스러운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으로 가는 길에 보면 좌측 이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 네, 수납 공간도 화이트 색상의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면 굉장히 수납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거실 공간입니다. 네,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해주셨고요. 기본적으로 실링 팬이 있어서 공기 정화 에너지 효율에도 좋은 실링 팬이 되겠습니다. 물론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또 에어컨이 함께 있고요. 지금 커튼으로 가려져 있긴 한데 1층에는 나중에는 이제 테라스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화이트 계통의 wainscoting art wall이 되겠고요. 모든 단자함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TV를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에 그레이 계통의 소파 자리가 되겠는데요. 한 6인승 아니면 기역자 소파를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공간은 좀 여유 있고 넉넉한 사이즈라고 느껴졌고요. 네, 거실 바닥은 헤링본 바닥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여름에는 시원하지만 겨울에는 또 따뜻하고 온기도 있는 주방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우측에 이제 냉장고 자리, 그리고 중앙에 6인용 식탁 자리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열전사 처리된 상부장과 하부장도 주방 전체적으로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구조와 동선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조고요. 기본적으로 이 인덕션 3구짜리 인덕션으로 시공해 주셨습니다. 후드가 이제 돌출되지 않아서 좀 깔끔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기본 옵션으로 오븐기 설치해 주셨고요. 요즘에 인기 있는 사각 백조 싱크볼도 시공해 주셨습니다. 주방 창문, 환기창도 넓은 사이즈로 해주셨고, 다용도실 공간의 이 공간은 이제 좌우측으로 보면 수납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보조 주방으로도 쓰시기에 손색이 없고요. 특히 좌측에 있는 수납 공간들이 여유롭게 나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여유로운 공간. 주부님들이 이 공간이 좀 넓은 것을 많이 선호하시고요. 보조 주방은 가스 쿡탑으로 시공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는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는데요. 안방 공간도 굉장히 여유있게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은 두 곳으로 정남향과 또 해가 뜨는 동쪽으로 환기창을 만들어 주셨고요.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라운드로 되어 있는 입구의 안쪽을 들어가다 보면 이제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제대로 된 드레스룸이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있어도 사이즈가 작게 되면 쓸모없는 드레스룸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오늘의 집 드레스룸은 두세 사람이 들어가서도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공간에 기본 시스템 창까지 세팅이 되어 가지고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여유 있는 사이즈라서 옷 수납하는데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의 드레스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보면 전반적으로 비앙코 타일로 벽면으로 되어 있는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별도로 있고, 그리고 공간도 안방 욕실 치고는 좀 여유롭게 나와 있는 또 심플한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무선 리모컨으로 되어 있는 비데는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오늘 집 수납 공간이며 그 다음에 각 방 4개인 구성에 아무래도 공간 자체가 여유롭기 때문에 넉넉한 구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위치가요, 야당역하고 정말 가깝습니다. 야당역하고 가깝기 때문에 분양 속도가 이렇게 빠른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 영상은 정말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나면 분양이 완료가 다 되어 있을지도 모르는 인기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도 내 집 마련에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철역 가까운 역세권 주변의 복층이나 테라스 넓은 집, 그다음 반려견과 함께하기 좋은 집 등 파주를 중심으로 좋은 집의 영상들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사실 신축 빌라를 구입하신다면 걱정되거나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언제든지 이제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도 더 좋은 현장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